김 피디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셨죠?
흉가 촬영하면서 잘 지냈습니다.
오늘 제가 읽어줄 무서운 이야기가 뭔가요?
아, 제가 조사한 체르노빌 프리피야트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소름 공포 라디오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체르노빌 프리피야트, 방사능 유령 도시의 비밀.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 호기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인류는 상상조차 못했던 재앙이 펼쳐졌습니다. 폭발로 인해 방출된 방사능은 히로시마 원폭의 사백 배에 달했고 주변 삼십 킬로미터 반경은 폐쇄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도시는 프리피야트. 이것은 단순히 버려진 도시가 아닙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이곳엔 아직도 풀리지 않은 비밀과 기이한 현상들이 존재합니다. 프리피야트는 체르노빌 원전 근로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설계된 현대적 도시였습니다. 충분한 녹지 공간과 세련된 건축 양식은 당시 소련의 자랑이었죠. 사고 전날까지도 이 도시는 삶이 넘쳐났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춤을 연습하고 부모들은 극장에서 영화를 보고 젊은 연인들은 공원 벤치에 앉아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폭발이 일어난 그날 새벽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사고 직후 정부는 대피 명령을 내렸고 약 오만 명의 주민들은 단 몇 시간 만에 도시를 떠났습니다. 금방 돌아올 수 있다는 말을 믿고 가장 소중한 물건도 남겨둔 채 말이죠. 그리고 프리피야트는 그날 이후 영원히 시간을 잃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프리피야트는 현재로선 아무도 살지 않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정말 아무도 없을까요?
대피 후 몇 주 만에 이곳을 방문한 구호팀과 조사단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한 구호팀 대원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리가 도시에 들어섰을 때 집마다 창문이 텅 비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창문 뒤엔 누군가가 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밤이 되자 놀이공원의 관람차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죠. 그럴 리가 없었는데 말입니다.
몇 년 뒤 도시를 촬영하던 한 사진작가는 폐허가 된 학교 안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소리를 따라가 복도 끝으로 향했을 때 아이 한 명이 서 있었습니다. 흰 드레스를 입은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고개를 돌리자 얼굴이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프리피아트에서 목격된 기이한 현상들을 방사능이 인간의 뇌에 미치는 영향을 원인으로 꼽기도 합니다. 고농도의 방사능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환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설명만으로 모든 현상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도시를 방문한 많은 탐험가들은 프리피아트의 특정 지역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말합니다. 벽 너머에서 속삭이는 소리, 무거운 발소리, 멀리서 울려오는 사람들의 비명, 심지어 씨씨티비에 잡힌 영상에서는 도시 한가운데를 누군가가 느릿느릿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다고 합니다. 확인 결과 그 시간에 그곳엔 아무도 없었는데 말이죠. 프리피아트의 가장 상징적인 장소는 사고 이틀 뒤에 개장할 예정이었던 놀이공원입니다. 놀이공원의 관람차는 한 번도 운행된 적이 없지만 그 거대한 철제 구조물은 오늘날까지도 서 있습니다. 탐험가들 사이에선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밤이 되면 관람차가 미세하게 회전하는 소리가 들린다고요. 혹은 범포카장이 울퉁불퉁한 땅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서 들려오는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었다고도 말합니다. 그 소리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프리피아트를 떠난 주민들은 대부분 다시는 이곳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떠나지 못한 존재들도 있다고 합니다. 한 체르노빌 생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도시를 떠났지만 그곳에 살던 우리의 일부는 남아 있었습니다. 그 도시는 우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탐험가들 사이에선 이런 전설이 전해집니다. 프리피야트에서는 절대 밤에 혼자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시를 떠나지 못한 영혼들이 당신을 데리고 갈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이 그곳을 방문하게 된다면 절대 혼자 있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누군가가 당신의 바로 뒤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